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커스텀 매치를 하되 뉴스테이트 티셔츠를 좀 다섯 분한테 드리려고 좀 준비를 해놨는데, 만약에 또 이제 치킨을 못 먹고 그런다 그러면은 그냥 그 판에서 내가 이번에 좀 우리 편이 좀 잘했다, 뭐 못했다, 뭐 잘했던 사람들 그냥 몇 명 그냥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다섯 분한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편이 만약에 이대로 치킨을 먹는다 하면은 이 세 명한테 <laughs> 티셔츠 짜짜짜 <laughs> 짜짜짜 해줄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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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차 차. 자, 쫓아갑니다. 우리 기름 많아가지고. 차 왜 이래, 차 왜 이래. 차 왜 이래. 아, 이 차 왜 이래. 아, 자꾸 중간에 프레임 드랍 나와가지고. 내렸다, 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누워있다. 자, 75방향 나무 옆에, 나무 옆에 누워있어요. 나무 옆에 보여요? 밑에 밑에 밑에.
학생 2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
잔인하신 분들 아주 그냥 세상에 사람 한 명을 세상에 어떻게. 자, 타세요. <laughs> 막상 된 건 난데. 저 건물. 아, 조심조심. 아, 약간 낙차가 좀, 아, 낙차가 모배보다 심하네.
빼기.
오케이, 새드페니로 한 명 기절. 오케이, 두 명 기절.
새끼절.
들어갑시다. 자, 우리 차 타고 갑시다. 아, 나 어차피 자기장 insert 인자기 해야 돼요. <laughs> 인자기?
이보시오.
아, 그냥 가, 그냥 가.
이보시오.
아이, 이렇게 왜 위험한 데 있어? 아니, 붙지 말라니까 얘기했잖아. 붙지 말고 뭐냐, 인자기 하자고. 오케이, 여기서 보인다, 쟤네. 어디야 이거? 75, 75. 붙었나 본데? 아, 어렵다. 내가 저격으로 3명 다 눕혔는데, 아, 아깝다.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야님, 킨드님, 배우님 파티 들어와 있어 지금? 영입해주세요. <laughs> 영입 부탁드립니다. 차소리. 오, 여기 뒤에 온다. 많이 온다. 한 스쿼드. 돌 뒤에. 아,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한 발 이걸 맞추네 내가.
4배 한 개 드릴게요. 3배 있어가지고. 비누님 뒤에. 비누님 뒤에 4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살아났어요 쟤네들.
발 보이는데. 오케이. 지금 안 올라가죠, 잘. <laughs> 이게 파쿠르가 잘 안 되네, 여기.
계속 점프하는데 안 들어가져요.
<laughs> 됐다 됐다 하네. <laughs> 이거 보셨죠? 예, 이 크래프톤 단장분이 보셨을 거예요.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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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씨, 깜짝이야. 여기 지나갈 때마다 까마귀 지나가. 어이씨. 아이, 공포게임이야, 뭐야, 이거. 아, 나 여기 <laughs> 지나다니기 싫어. 나 여기 싫어. 아, 여기 안 올 거야, 앞으로. 우리 시청자 이름 비둘기로 하지 말고 까마귀로 할까? 우리 까마귀들아. 근데 영어로는 raven이야. 우리 raven들. 이름 완전 멋있어. 무슨 아이디 해도 되겠다. Raven. 255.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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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새드팬 1호라서 닉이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저분 계속 잘하는데? 뭐야, 어디 쏘는 거야? 이 뒤에 있는 애 잡자, 넷이서. 예, 저기 여러분. 자, 와요. 따라와. 잡자, 얘.
것 같아요.
아, 여기 나무 옆에. 나무 옆에.
어디 어디? 제가 가져올게요. 나이스.
와, 수류탄 깜짝이야.
다시 다 들어와요.
아, 닉네임 빼고 다 마음에 드는데? 잘하는데? 아, 나무 뒤 조심. 뭐야. 뭐야, 여기. 150 SE 방향. 나왔다. 나이스. 자, 2번님 살려드리고. 자, 우리 들어가야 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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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와, 양쪽, 양쪽, 양쪽. 오른쪽에 또, 오른쪽에도. 2번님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오케이. 아, 앞에, 앞에.
무슨 올랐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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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뭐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나 영입 당할 것 같은데? 나 영입 당한다. <laughs> 영입 당했다. 어렵다. 아닌데? 오? 이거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상황이? 어떻게 될까? 과연 이거 누구세요? 님 누구예요? 헐, 잠깐만. 아, 이 팀이었네. 어딨어? 저 어딨어?
안돼.
님들 연막 있어?
<laughs> 아이고.
같은 팀 냈는데 되자마자 무슨 일이야? 몇 명 남았어?
아이고.
이거 라스트 아니야? 이거 기절kill이야?
하나 남았.
하나 남았어.
왼쪽 바위디 잡았어.
뒤에 있는데?
어야, 왼쪽 뭐야? 아, 뒤에 뒤쪽에! 내 뒤에 뭐야?
둘 다, 아, 1대1대1이야. 1대1대1, 1대1대1.
자, 과연.
라연아, 너가 잘해줘야 돼.
나이스. 뒤에 경박사, 뒤에 경박사.
경박사 앞에만 봐.
아, 여기 되게 정신없네요. 예. <laughs> 여기 되게 정신없는 상황. 자, 과연 누가 1등 할 것인지, 누가 승리할 것인지. 자, 여기서 이긴 사람한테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인다, 앞에 보인다. 오케이, 잘 깠다, 이거. 오!
오! 와! 나 치킨 먹었어.
치킨 먹었다.
<laughs>
아, 비누님 엄청 찾아다녔는데 여기 있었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제 강제로 치킨 먹었는데요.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오야님이랑 퀸트님 드려야겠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상황이 이렇게 돼버렸어. 퀸트님은 살아있었지만 오야님은 죽었잖아. 배현님도 죽어있었고. 그러면은 이제 이 두 분은 안 되고 라이언이다님은 100% 주는 거고. 아, 근데 퀸트님은 <laughs> 파트너잖아요. 아, 파트너라서 저분은 받을 거예요 나중에. 자, 여러분 찐막 가겠습니다. 찐막. 자, 이제 커스텀 매칭을 제가 마지막으로 만들 수 있는 시간이에요. 지금 7시에 이 권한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지금 딱 3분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진짜 찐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찐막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찐막 두 장 더 남았거든. 만약에 여기서 우리 팀이 3명이 다 살아남는다면은 나머지 한 장은 내가 있던 거 줄게. <laughs> 적발견! 여기 앞에 있음. 나이스.
배달의 민족 주문.
오, 뭐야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아! 막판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네요. 예. 기다려보자 우리.
비누님 살리면은 인정인가요?
마침 또 green flare gun 있었잖아 우리. 이 살리면 인정.
티셔츠 너무 갖고 싶어.
잠시 후.
아, 네, 살아나네요. 비누 부활! <laughs> 지금 이 방에 오야님 계시니까 오야님이 양심이 있다면 우리를 1등 먹게 해주실 거예요. 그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역시 역시. 어디야?
아, 안돼, 안돼.
아, 3층에 있다. 내려온다. 나이스 샷.
불기절?
구상부터 먹읍시다 이제. 아.
절대 비누님 양보 못해.
<laughs> 이거 꼭 보내드려야겠는데. 오케이.
나이스.
한번 15방향 뒤로 돈다 크게.
헤드. 기절.
나이스 샷.
와우. 나이스. 불기절, 기절. 아까.
오, 뭐야 방금 저거. 우와, 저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험 대상 한 명 제거.
<laughs> 여기 있다.
<laughs>
아이고. 아, 오야님, 오야님, 오야님!
오케이, 위험 대상 또 제거. <laughs> 왼쪽 눈 잘 봐요.
<laughs>
애들 이상할 거야. 아!
어디야?
아,
안 돼! 안 돼! 어떡해! 제가 살려드릴 수 있어요.
제발.
Flare gun 사용 불가다! Green flare gun 사용 불가 떴음.
치킨이라도 먹어주세요.
오케이. 네, 반드시 이번 판 치킨을 먹으리.
다시. 다시 이쪽으로.
어디야?
나머지 기절된 거 아니에요? 누워있다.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쪽 핑 찍은데, 나무 뒤 누워있어. 렌더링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없는데요?
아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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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른쪽, 오른쪽, 아니, 보인다.
오, 여기 없는데?
왼쪽, 왼쪽, 우리 팀 포. 저 보여요, 왼쪽. 195, 210. 맞죠?
나이스! 치킨! 아이고.
아, 억울해. 9kill 했는데.
<laughs> 이 세 분, 한 장 정도는 확보가 가능하다네.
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테이트의 아름다운 밤도 오늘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딱 하고 저녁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 너무 배고파.